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자, 오늘은 FRAMES WIN GAMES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FRAMES WIN GAMES, 이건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지 않아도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많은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기 때문이죠. 그래도 FRAMES WIN GAMES에 대해 의역을 해보자면 높은 프레임은 게임을 승리로 이끈다, 뭐 이런 뜻이 되겠는데요. 뭐 너무나 당연합니다. 게임을 할 때 특히 FPS 게임이나 레이싱 게임, 이러한 게임들을 주로 하실 때 굉장히 높은 프레임을 확보한 상태에서 게임을 하면은 확실히 그 몰입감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돈을 굉장히 많이 쓰기도 하고요. 그래서 또 가지고 온 컨텐츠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번 컨텐츠는 좀 간단하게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컴퓨터 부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 게임의 프레임을 가장 많이 확보할 수 있는 부품들을 활용해서 게임을 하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쉽게 얘기하면 제가 가지고 있는 부품들을 활용해서 가장 최고의 게이밍 컴퓨터를 만들어 보는 거죠. 몇 가지 바로 떠오르는 부품들이 있긴 한데 영상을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기 앞에 있는 제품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죠. 이노3D의 geforce RTX 2080 Ti입니다. 이거 Ti면은 뭐 일반인들이 살 수 있는 것 중에서 거의 뭐 끝판왕에 위치한 그래픽카드라서 <laughs> 제가 뭐 따로 할 말은 없는데, 이번 FRAMES WIN GAMES의 컨텐츠 제작을 위해서 2주 정도 대여를 받았습니다. 대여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렇게 제가 박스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진짜 뭐 말도 안 되게 좋은 그래픽카드예요. 자, 그래서 그래픽카드는 이 제품을 제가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노3D가 SNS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아이노비아 이벤트 페이지에 들어가서 좋아요 버튼만 누르면 간단하게 참여가 된다고 하니까 시간이 나신다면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참고로 요번에도 그래픽카드를 준다고 합니다. 이거 뭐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laughs> 그리고 보드는 제가 꾸준하게 사용했었던 에이수스의 보드를 사용했습니다. X570 칩셋이고 엄청난 상위권에 위치한 제품이기 때문에 테스트를 하는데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램 같은 경우는 50PC에 XMP 3600MHz, 그리고 램 타이밍은 CL18이 들어가는 튜닝램을 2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16GB를 사용할 거고요. 파워 서플라이, 저는 파워 서플라이 끝판왕 쓰고 있습니다. 예, 커세어에 1600W짜리 쓰고 있는데 <laughs> 이거 가격이 미쳤습니다. 진짜 미쳤어요. 파워 가격만 한 50만원이었나 60만원이었나 뭐 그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웬만한 컴퓨터를 한 대 뽑을 수 있는 가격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파워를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SSD는 삼성전자의 970 에보 플러스를 사용했습니다. 뭐 요것도 굉장히 굉장히 좋은 SSD죠. 읽기 쓰기가 전부 3000MB/s가 넘게 나오기 때문에 뭐 좋은 거 원한다고 하시면은 그냥 그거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서 CPU를 제가 어떤 걸 선택할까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CPU는 라이젠7의 3800X를 제가 선택을 했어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3900도 있고, 그리고서 저기 보면은 스레드리퍼도 있는데 사실 걔네들은 게임을 위한 CPU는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컨텐츠의 주제에 맞는 게임을 했을 때 가장 프레임을 잘 뽑을 수 있는 CPU, 여기에 부합하는 CPU가 3800XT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3800XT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냉 쿨러는 제가 항상 사용하던 커세어의 H115i 2열 수냉 쿨러를 사용해 줄게요. 자, 이제 뭐 얼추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그죠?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서 게임을 할 때 가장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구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 이상은 저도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 <laughs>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이 정도가 최상이기 때문에 이제 이 시스템을 가지고 게임을 하나씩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정말 저도 기대가 되는데 어느 정도의 프레임을 뽑아줄지 같이 알아보러 가시죠. 제가 사용한 부품들은 앞에서 설명드렸으니까 overclock 부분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램은 XMP 설정이 가능한 OCPC 튜닝램 8GB 2개로 clock 값은 3600MHz, 램 타이밍은 CL18로 맞추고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라이젠7 3800XT의 clock도 all core 45.75배수로 맞춰줬고, 마지막으로 ultra wide QHD 해상도 모니터를 사용해서 테스트했음을 말씀드립니다. CPU-Z 벤치마크를 살펴보면 single core 점수 난리 났습니다. 45.75배수에서 single core는 무려 550점을 보여주고 있고, multi-core도 상당히 높은 6146점을 기록하고 있네요. 시대벤치 릴리즈 20은 어떨까요? multi-core는 무려 5261점을 보여주고 single core는 526점을 기록했는데요. 아마 PBO로 놓고 사용하면 4900점 후반이나 5000점이 살짝 넘는 점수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점수보다 무려 200점 정도가 더 높기 때문에 여유가 되신다면 수냉 쿨러 활용해서 overclock을 진행해 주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제는 inno3D 지포스 RTX 2080 Ti의 성능도 함께 알아보죠. 파인스파이는 그래픽 스코어는 14,416점, CPU 스코어는 1600점, 합계 13,677점을 기록했으며, 파이어스트라이크 그래픽 스코어는 무려 34,033점, physics 스코어는 25,446점, 합계 27,765점을 기록했습니다. 숫자로만 얘기해서 감이 잘 안 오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쉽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세팅한 시스템은 파이어 스트라이크를 사용하는 유저 가운데서 상위 1%에 해당하는 성능입니다. 진짜 진짜 쩌는 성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엔비디아의 캐치프레이즈인 Frames Win Games에 맞게 게임 프레임이 얼마나 잘 나오는지도 확인해 봐야겠죠. 문명6 ultra wide QHD 해상도에 세팅하고 그래픽 quality는 극도로 맞춘 후 벤치마크를 실행해 보았습니다. Object가 많은 곳에선 100프레임이 살짝 넘었고 object가 적은 곳에선 220에서 230프레임을 뽑아주고 있었습니다. 문명6를 플레이하기엔 너무나도 overspec이지만 그래도 230프레임까지는 찍어주네요. 다음은 레인보우 6 시즈 ultra wide QHD 해상도, 전체 품질은 울트라로 놓고 역시 벤치마크를 돌려보았습니다. 최소 208프레임, 평균 249프레임, 최대 331프레임을 볼 수 있었는데요. 해상도가 무지막지한데 평균이 249프레임입니다. <laughs> 아우, 정말 잘 나오네요.
다음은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 ultrawide QHD 해상도 그래픽 퀄리티는 가장 높게로 설정하고 역시 벤치마크를 확인해보면 평균 94프레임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RTX 2070 슈퍼가 70대 초반, RTX 2080 슈퍼가 80프레임 전후가 나와요. RTX 2080 Ti 끝판왕답네요. 다음은 오버워치 ultrawide QHD 해상도 그래픽 퀄리티는 매우 높음으로 두고 렌더링 스케일은 100%로 게임을 플레이해봤습니다. 하위 퍼센트는 123프레임, 평균 168프레임, 최대 216프레임을 볼 수 있었습니다. 뭐 게임만 했다 하면 제가 측정해놓은 자료들의 최고점을 찍어주는 스펙입니다. 마지막은 배틀그라운드, 역시 ultrawide QHD 해상도 그래픽 퀄리티는 all ultra, 렌더링 스케일은 100%로 놓고 게임을 해보면 하위 퍼센트는 81프레임, 평균 147프레임, 최대 172프레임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측정했던 테스트 결과 중 단연 넘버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래픽카드를 고르실 때 꽤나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온도와 팬소음에 대해서도 확인해 봐야겠죠. 사실 제가 사용하는 벤치 케이스에서 진행이 된 테스트라 일반적인 환경과는 살짝 다를 순 있습니다. 이 점을 감안하고 온도를 확인해 보면 inno3D geforce RTX 2080 Ti의 로드율은 97%를 기준으로 81도가 측정되었으며 90도 초반 로드율이라면 80도 수준으로 측정이 됩니다. 로드율 97% 정도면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대부분 활용했다고 볼 수 있고 이때의 온도는 3팬인 그래픽카드 치고는 높은 수준의 온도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오픈 케이스지만 한여름에 에어컨을 틀지 않은 실내에서 테스트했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일반 데스크탑에서도 제가 테스트한 결과를 초과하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팬소음은 3팬인 것을 감안한다면 꽤나 조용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배틀그라운드를 실행한 상태에서 그래픽카드 가까이에 가져다 대고 측정해 봤는데 평균 51데시벨 정도가 측정됩니다. 물론 완전한 새 그래픽카드라서 오래된 팬에서 생기는 잡소리도 안 나고 고주파도 들리지 않습니다만 새 제품임을 감안한다고 해도 팬소음 자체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덜 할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inno3D의 RTX 2080 Ti를 활용한 상위 1% 성능의 컴퓨터를 통해 여러 게임들의 프레임을 풀옵션 상태에서 최대치까지 끌어올려 봤는데요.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부품 가운데서 높은 프레임을 뽑아내기 위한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 단연 inno3D의 RTX 2080 Ti가 돋보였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4K, ultrawide QHD 정도의 고해상도에서 게임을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이라면 적합한 그래픽카드는 RTX 2080 슈퍼 그리고 Ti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정도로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나는 정말 최고의 환경에서 게임을 하고 싶다, 뭐 이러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꼼꼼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무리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FRAMES WIN GAMES의 마지막 영상이에요. 1편 같은 경우는 메인스트림급에서 제가 사용해보고 싶었던 컴퓨터의 부품들을 가지고 조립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었고, 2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작은 사이즈의 게이밍 컴퓨터를 만들어 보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마지막 편, 제가 가지고 있는 부품들을 활용해서 게임의 프레임을 가장 높게 올릴 수 있는 게이밍 데스크탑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촬영하면서 저도 어떠한 제품들이 있었는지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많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게임을 할 때 가장 중요한 프레임. 제가 올려놓은 3개의 영상을 보시면 게임을 할 때 프레임이 왜 중요한지 굉장히 자연스럽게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게임을 하기 위한 장비를 맞출 때 엔비디아의 캐치프레이즈인 FRAMES WIN GAMES, 요 문구만 알고 있다면은 여러분들의 게임 승률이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RTX 2080 유저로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예, RTX 2080 Ti는 정말 개쩝니다. 쩔어요. <laughs>